자, 이번에 할 게임은 피자포섬. 뭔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트레일러만 보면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음식 훔쳐먹는 게임 같거든요? 자, 한번 가봅시다. 뭘 얼마나 떨어져 이씨. 야우! 거대한 피자 냄새가 나는걸. 저기 있는 피자, 오, 어디 있는데 피자가? 야! 아니 피자가 어디 있는데 이 냄새를 어떻게 맡어? 아, 저기요! 아니 이걸 냄새를 맡는다고? 아, 오늘 너무 기분이 좋다. 내 곁에는 강아지 친구들이 있고, 그리고 그 누구도 훔칠 수 없는 이 거대한 피자가 있거든. 시카고 피자인가? 역시 피자는 음식 피자야. 암냠냠냠냠. 암냠냠냠냠. 암냠냠냠냠냠. 봄봄봄봄. 응, 안녕. 암냠냠냠냠냠냠냠냠. 아이, 비켜! 음식 다 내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와, 피자! 아, 주머니에 넣었다가 계속 먹는 거구나. 아니 왜 잠깐 밖으로 나오는 키가 정확히 뭐야? 왜 안 나오? 원하는 타이밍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잠깐만. 꼭 눌러야 되나? 잘 모르겠네요. 이게 뭐야? 아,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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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야, 밥 내놔! 에이, 뒷새끼야, 밥 내놔! 내놔! 얘는 더 없나? 너는 뭐 있니? 여기서 나오는 피자다! 아이, 얘 느낌표가 이제 경찰인 것 같지? 밥경찰. 돼지를 훔칠 순 없나요? 아, 돼지를 먹을 순 없나요? 아, 아쉽게도 굽지 않은 건 안 먹는답니다. <laughs> 정말 아쉽네요. 그러면 사과는 어떻게 먹는 거죠? 구운 사과라고 합니다. 오오오오오, 야, 내놔! 와씨. 아, 이거 보니까 도넛 먹고 싶다. 아, 그 동그란 도넛 있잖아요. 아씨, 그거 땡기네.
체폴라 타라. 아, 아니야, 일단 수요일날 그 뭐야, 내가 뭔가 맛있게 실컷 처먹는 거 수요일날 그 병원 갔다 오고 나서 먹을 거야. 아, 수요일날 병원 갔다 와서 맥주 한잔 해야지. <laughs> 아이, 나 젠장! 아이씨, 아이, 한 방에 잡히는구나. 타라. 에, 아, 여기가 다시 시작하는 곳이구나, 세이프 존. 타라. 뭐야, 너 많이 처먹으면 배부르기도 하네, 미친. 아, 이씨, 뭐야. 아, 숨는 걸 보면은 걸리는구나. 아까 저기서 안 걸리길래 난 그냥 숨으면 괜찮은 줄 알았지. 어이, 배불러. 아니, 뭐야. 아니, 거기 갑자기 속도가 느려지면 어떡해. 야! 얌얌얌얌얌얌얌얌. 얌얌. 얌얌얌얌얌얌얌얌. 아, 맛있다. 아이, 얌얌얌얌얌. 얌얌얌얌얌얌얌. 얌얌얌얌. 아, 잘 먹었습니다. 도망쳐! 응, 숨을 거야. 띵. 응, 눈 뜨고 호배요. 응, 안 돼. 응, 못 잡아. 난 도망갈 거야. 히히. 안 돼! 오이씨, 달려! 아, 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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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힐 뻔했다. 아, 배고파, 배고파! 고기 내놔! 아니, 미친, 아니, 왜 글로 안 내려가죠? 비켜! 비켜, 이것들아! 비켜! 나에게 음식을 내놔라! 너네 오지마! 아이!
오지마! 못 오지 않니 너네? 온다! 온다! 오지! 자, 살려줘요! 죄송해요 제가! 얌얌얌얌얌얌얌얌얌. 아, 여기 체크포인트 어디있지? 생각해보니까 체크포인트 찾아야 돼! 빠라빠빠빠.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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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아, 여기 있구나. 포섬! 에, 쥐는 치즈를 참을 수 없다! 사실 쥐는 치즈를 참을 수 있다. 여러분 여기 지나가게? 장애물, 아니 저거 장애물 설치한 게 아니구나. 아니 미친이야, 경찰이 거기서 왜 나와! 야! 저리 가! 배불러. 오케이, 열쇠 먹었는데 이제 열쇠 어디다 써야 되냐? 호! 좋아. 간다! 냠냠. 어? 뭐지? 분명 뭔가 있었는데. 어? 어? 냠. 냠냠냠냠냠냠. <laughs> 어허. 아, 신선한 과일이군. 오지마, 오지마. 안 돼, 오지마. 여기는 신선한 과일들이 상당히 많구만. 얌얌얌얌. 아, 근데 세이프 존 어디야? 세이프 존도 있어야 되는데. 아, 겁나 넓어. 세이브 어디야 여기? 그러니까 여기 맛집은 봄. 오, 맛집 찾았다. 허씨, 방금 개쩔었다 진짜. 헤헤.
아, 근데 맛집 안 했는데 열쇠 생겼어. 하지만 맛집을 포기할 수 없지. <laughs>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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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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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얌얌얌. 아이, 마카로니 이런다. 티라미슈. 이건 못 참지. 꼭. 후. 오, 여기. 아이씨. 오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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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못 오잖아. <laughs> 아, 근데 씨, 이거 어떡하냐. 열쇠 하나 더 필요한 것 같은데, 여기 지나가려면. 아, 방법 있어. 안녕? <laughs> 어? 열쇠 안 뚫어놓으면 안 지나가지네, 그냥. 안녕? 메이데이! 오지마! 오지마! 와! 와! 개쩔었다, 진짜. 오! 오! 아, 젠장! 이거 다시 뚫어야 돼! 야, 씨, 저기까지 가려면 엄청 오래 걸리는데, 이거, 씨. 어? 나를 테러리스트로 만든 사회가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무슨 소리야. 나는 음식이 먹고 싶었을 뿐이야. 나를 범죄자로 보는 너희들이 문제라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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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었다! <laughs> 얌얌얌얌. 헤, 내 로열 피자를 내가 먹었으니 내가 이 왕관을 훔칠 때군. 안돼, 내 왕관! 어? 아니, 피자랑 왕관이랑 무슨 상관인데? <laughs> 아이, 집에 돌아왔으니 낮잠이나 자볼까? <laughs> 뭐야? 아, 이게 끝이 아니야? 개들은 권한을 두려워해. 하지만 그들이 너를 잡으면 개들은 그들을 뭐야? 빠밤! 왕관을 훔쳤습니다. 아, 세 개를 다 훔쳐야 돼? 어, 뭐야? 나 썼는데 왕관? 아, 젠장! 야! 아니, 설마 이걸 세 번 연속으로 깨야 된다고? 아이씨. 어떻게 나한테 이런 시련을 줄 수 있는 거지? 좋아! 저에겐 이 게임에 대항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재밌었고요. <laughs> 뭐야, 협동은 뭐야? 오. 뭐야, 파란 놈은 어떻게 움직여? 아. 로컬이에요, 이거. 아, 잠깐만! 얘들아! 아, 얘들아, 뭉쳐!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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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봄, 봄. 봄, 봄, 봄. 우린 무적이 인조 강도단이다! 경찰이 4명이 동시에 오는 게 아니사 우린 이길 수 없지! 하하! 잡아보시던가!
<laughs> 우리 2인조 콤비를 능가할 순 없을 것이다. 우린 두 명이 한 몸과도 같이 움직이기. 왜냐? 둘 다 한 몸이니까. <laughs> 진짜 둘이 한 몸이라 한 몸 같이 움직이지. 게임 들어. 야, 누가 보면 진짜 2인이서 하는 줄 알겠다. <laughs> 와, 씨, 진짜. 야, 아이, 저거 먹어야 되는데? 잠시만. 너 이거 먹고? 그치. 좋아, 돼지 가둬놓고 돼지 양식장으로 하자. 좋아, 가자! 응, 여기 있으면 안 보여? 뭐야? 똥! 통! 얌! 야, 이거 너 아무나 목소리 더빙해서 둘이 하는 척하면 진짜 개웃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빼빼빼빼빼. 오케이, 열쇠. 포섬! 포섬! 포섬이 도둑이란 뜻인가 보네? 일로와! 어딜? 아우, 씨. 아, 개 헷갈려. 안 돼! 자, 와! 그래도 존나 많이 왔다. <laughs> 너라도 먹어! 너라도 행복해야 돼! 안 돼! 아이씨, 빨강이 살리고 올 걸 그랬나 이거? 하, 젠장. 뭐야 이거? 저거 개사기네 미친? 얌! 드디어! 하... 우리에게 왕관을 내놔라! 아하! <laughs> 자, 오늘의 피자포섬은 여기까지. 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래도 게임 재밌긴 하네.